박주봉 중소기업 옴부즈만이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인천 지역 수출기업의 규제와 고충을 해소하기 위해 십삼 일 인천 쉐라톤 호텔에서 해외시장 진출기업 규제 애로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쪽으로 설비투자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메이저급 큰 회사나 제약회사나 회사나
박 옴부즈만은 코로나십구 재확산과 미중 갈등 등 끝없는 위기로 인해 중소 수출기업들의 어려움이 장기화됨에 따라 숨통을 틔우기 위한 적극적인 활동이 필요하다고 판단해 지난 칠월 전주와 부산에서 개최한 해외시장 진출기업 규제 개선 간담회에 이어 무역 거점인 인천을 찾아 수출기업의 고충 해소에 나섰습니다.
릴리즈 해주면요. 저희가 국가계약법 위반을 손볼 때 이런 것도 참고시켜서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코트라 인천지원단과 공동으로 개최한 이날 간담회에는 인천지방 중소벤처기업청과 인천 소재 수출기업 아홉 곳이 참석해 수출 현장의 장애물과 이에 대한 개선 방안을 함께 논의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수출이 구십 퍼센트 그런 의견들은 많이 있어서 지금 이제 국고를 따와야 되는데 기재부 전달.
현지 담당자들이 현지에서 촉탁으로 고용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과가 나기도 전에 담당자가 바뀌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그 여러 가지 수출기업 지원 사업 중에 특히 그 코트라의 그 지사화 사업은 좀 더 좀 활성화시키고 발전시켰으면 하는 그런 건의를 드리겠습니다.
이승우 대표님께서 말씀한 내용, 어, 지사화 사업 활성화 건에 대해서는 저희가 적극적으로 어, 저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그 지금 그 내용이 있잖아요.
네.
그 예산하고 이런 거, 뭐 또 코트라에서도 하겠지만 저희들한테 좀 알려주면 저희들이 그 예산을 좀 그, 저 지원할 수 있도록 예, 기재부에 같이.
네. 네. 이제
이외에도 외국인 투자 기업의 신규 투자 시 중소기업 졸업 유예, 전략물자 수출 시 동일 품목의 경우 일 회 허가로 일 년간 수출 허용 등 다양한 현장 애로가 건의됐습니다.
기업을 생산해서 죄송합니다. 하는 게 사실은.
한편 간담회 후 박 옴부즈만은 수도권 최대 산업단지 중 하나인 인천 남동공단에 있는 화장품 수출 중소기업을 방문해 생산 수출 현장을 점검하고 현장 목소리를 청취했습니다.